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18장 8절에서 20절입니다. 레위기 18장 8절에서 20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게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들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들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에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한 때에는 난지 한 달 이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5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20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사장의 몫인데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재자로서 성막에서 일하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이렇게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그들의 몫을 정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생계를 온전하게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굉장히 길게 제사장이 받을 몫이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읽으신 것처럼 9절 말씀에 보면 소제물과 속죄제물과 속건제물 중에서 불사르지 않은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11절에 제사장이 받을 몫은 화목제물 중에서 요제로 드린 가슴 부위와 거제로 드린 오른쪽 뒷다리, 그리고 12절에서는 백성이 첫 소산으로 바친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 그리고 14절 15절에서는 사람과 짐승의 처음 태어난 것, 이것이 이제 바로 제사장이 받을 몫이다, 이렇게 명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본문에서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8절 하반절에 보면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겠다, 이렇게 하시죠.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겠다. 그리고 11절에서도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겠다, 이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심지어 19절에서는 모든 성물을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이제 제사장에게 이렇게 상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제사장의 몫이 이것이다 이렇게 명시하시고 이것을 영구한 너의 몫으로 주겠다 이렇게 천명을 하시고 계시죠. 그리고 이것은 영원한 소금 언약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생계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강한 의지와 뜻이 보이게 되죠. 영원한 소금 언약이라고 했는데요. 고대 사회에서 이 소금 언약이라는 것은 어떤 협정이나 동맹을 맺을 때 사용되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소금이 썩지 않는 방부제 역할을 했었는데요. 이 썩지 않는 영원한 어떤 변하지 않는 그 언약이 바로 이 소금 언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생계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을 이렇게 계속해서 확실하게 약속을 해주시는데요. 이런 구조입니다. 여러분, 백성들이 여러 가지 그 제사와 제물을 이렇게 하나님께 바치게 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주셔서 그것을 다시 제사장의 음식으로 이렇게 선물로 제사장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백성들이 제사장에게 보수를 주는 게 아니라 제사장이 먹을 음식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직접 챙겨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반복되는 이 명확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그 삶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그 약속을 이렇게 구약에서도 신실하게 해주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우리 그 미래에 또 현재에 당면한 문제와 미래의 여러 가지 이렇게 불안한 어떤 우리의 생계의 문제들이 각 가정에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이렇게 온전하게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정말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제사장의 기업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또한 말씀해 주십니다. 20절 말씀인데요. 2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아멘. 고대 이 중동 지방에서는 이 제사장 사제 계급은 굉장히 지주 계층이었습니다. 심지어 왕이 사제를 겸한 중동 지방에서는 정치, 경제, 종교가 하나로 뭉쳐져 있었어요. 그래서 사제야말로 가장 부유한 특권층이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여호와 신앙에서는 제사장은 땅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죠. 이 땅에서는 기업이 없겠다. 여러분, 땅이 없다는 것은 어떤 일절 그 어떤 경제 활동을, 생업을 위한 활동을 할 수 없다는 것이고, 제사장의 삶은 가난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기 이름으로 된 자기 땅이 하나도 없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야 되는 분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이렇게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시편 16편 5절에서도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아름답다 이렇게 시편에서 말씀하는데요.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이 땅에서는 없어요. 근데 그 줄로 재어준 구역은 하늘나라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만이 나의 기업이고 나의 분깃이고 나의 잔의 소득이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또 제사장 가문 출신 예언자 예레미야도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다 이렇게 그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한 평의 한 조각의 땅도 가지지 못하고 하나님만을 기업으로 삼고 사는 이 제사장의 삶이 그래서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제사장에게 이렇게 이 땅에서의 그 어떤 기업과 분깃을 주지 않으셨을까요? 그랬기 때문에 이들은 정말 이 땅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바라보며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너무 막막하고 막연하고 불안해 보이는 삶 같지만 이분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하늘의 기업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많은 백성들이 이 제사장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삶이 어떤 것인가를 보고 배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구조로 정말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택한 자들은 아무런 땅도 기업도 주지 않으시면서 하나님만 보고 믿고 따라가는 정말 영적인 모델, 본이 되는 사람들을 이렇게 세우신 것이죠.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액면 그대로 다 적용할 수는 없겠지만은 무엇보다 오늘날 우리 목회자들이 온전히 하나님만 기업을 삼고 살아가는 삶의 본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모습을 보더라도 부끄러운 모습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회자들이 정말 하나님만 이렇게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삶의 본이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더 나아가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 또한 하나님을 나의 영원하신 기업 삼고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을 이 세상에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기를 주님께서 너무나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땅의 것을 집착하고 또 땅의 것 때문에 울고 웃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기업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의 삶을 우리도 또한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서로를 책임지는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공동체는 철저하게 이렇게 성소를 중심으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공동체가 다 중요하지만은 이 가장 중요한 장소는 성소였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서 이스라엘의 공동체의 정말 그 중심이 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어제 우리가 말씀 본 것처럼 성소는 굉장히 위험한 곳이었죠. 성소는 그곳을 함부로 침범할 때 죽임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소 관리자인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곳을 너무나 목숨을 걸고 관리를 해야 했습니다. 정말 그 위기, 늘 위기죠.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것이 늘 위기고 위험이지만 그러나 가장 거룩한 모습으로 가장 정말 주의를 기울이면서 성소를 제대로 이들이 지켜야 했습니다. 그래야지 백성들이 안심하고 일상생활을 잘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사장과 레위인의 이런 책임이 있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과 레위인의 또 권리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백성들은 어제 그 제사장과 레위인의 그 책임 때문에 그들은 영적인 안전을 누릴 수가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 그들은 또한 제사장과 레위인의 삶을 책임져야 하는 그 책임이 또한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백성의 권리와 책임, 그리고 제사장의 권리와 책임이 같이 이렇게 어우러진 공동체가 성막을 중심으로 하는 이스라엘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백성들과 제사장들은 서로 서로를 돌보고 서로 서로를 책임지는 이런 상호 공생관계, 상호 필연적인 공생관계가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교회의 모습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책임을 지고 또 우리의 권리를 또 우리의 책임과 권리를 또 우리가 가지고 서로 서로를 정말 돌보고 또 채워주는 영적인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함께 동역하는 신앙 공동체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꿈꾸고 계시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어찌하든지 오늘이 불안하고 내일이 걱정되는 연약한 인간들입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버팀목은 서로 서로 우리 서로 서로에게 주신 동역자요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호 책임적인 관계, 서로 돌보는 관계, 권리와 책임이 같이 공존하면서 서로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그런 관계, 이것이 이스라엘 공동체이고 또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내 권리만 주장하고 책임을 지지 않아서는 안 되겠고 내 책임만 또 하면서 권리를 또 받지 못해서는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서로를 위한 책임적인 역할을 기쁨으로 이렇게 감당할 때 정말 주님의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공동체의 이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 교회도 그런 서로를 책임지고 보살필 수 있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쁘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제사장의 몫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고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목숨을 내놓고 백성들의 영적인 안위를 돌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그분의 생계를 책임지시고 감당케 해주신다는 것을 약속해 주신 것을 봅니다. 그분의 몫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영원한 분깃, 영원한 잔의 소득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 때에 백성들의 재물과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서로 서로를 책임지는 그런 아름다운 정말 공동체로 그렇게 세워져 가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책임과 권리를 잘 이행하고 또 하나님 실천하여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마음이 상하거나 힘들거나 한 모든 부분들이 없게 하시고 서로 행복하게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아름다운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